우리의 강건함은 어디에서 오는가? 사도행전 9장 18절부터 20절까지. 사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뒤에 시력을 상실한 채로 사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그저 기도만 하고 있다가 아나니아를 만나서 안수를 받고 나서 즉시 시력을 회복하고 세례도 받고 그 자리에 일어나서 음식을 먹었는데 강건해졌습니다. 근데 사울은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 먼 길을 여행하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 시력을 상실하고 힘을 전폐하며 3일 동안 피곤한 상태로 있었는데 갑자기 음식을 먹고 강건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강건케 된 것은 그의 육체의 회복과 체력이 강력해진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이 강건케 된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한 사람의 영혼을 거듭나게 해주시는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와 은혜가 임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강건함은 음식과 체력에 있지 않고 그 안에 성령이 계시느냐 성령이 충만하느냐 안 하느냐에 성령의 은혜가 가득 머물러 있으면 아무리 병들어 허약한 자라 할지라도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강건한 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며 예수님을 경배하는 이유도 세상의 소망이 아닌 성령으로 인한 강건함이 우리에게 임해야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를 원하는 것입니다. 영생을 거두는 인생이 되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심으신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위하여 우리가 뭘 심을 수 있는 자가 아니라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도 예수님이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도 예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믿어서 강건케 되는 자이지 좋은 음식을 먹어서 건강관리를 잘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출세하고 성공해서 강건케 되는 자가 절대 아닙니다. 성도의 강건함은 죄인을 위해 죽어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고 그분이 주시는 성령의 은혜에서 우리 성도의 강건함이 나옵니다. 주님, 사도 바울의 그 믿음을 닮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세상 앞에서는 한없이 담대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자신을 구원하시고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세상을 향해서는 어떠한 죄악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그의 유일한 소망이었으며 기쁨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영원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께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나원장TV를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